해리포터 속 등장했던 볼드모트의 나기니, 이 뱀이 원래 사람이었다고?
To take our rightful place.
게다가 해리포터와 마법사의 돌에 언급되었던 니콜라스 플라멜이 최초로 등장. 외에도 해리포터 속에 나왔던 떡밥들이 신비한 동물들과 그린델왈드의 범죄에서도 똑같이 등장한다는데 과연 어떻게 등장할까요? 그간 많은 사랑을 받아온 해리포터 시리즈 속 등장하는 한 교과서, 신비한 동물사전. 신비한 동물사전은 해리포터와 아즈카반의 죄수 속 등장했던 히포그리프를 포함해 수많은 동물들에 대한 특징 및 정보를 적어둔 책입니다. 이 교과서의 저자 뉴트 스캐맨더의 이야기를 다룬 영화 신비한 동물사전은 해리포터 시리즈의 스핀오프로서 해리포터 이전에 존재했던 마법사들, 즉 젊은 덤블도어를 포함해 그린델왈드, 니콜라스 플라멜, 뉴트 스캐맨더, 레스트랭 가문, 나기니 등 제이케이 롤링의 커다란 마법 세계관의 이야기입니다.
Grindelwald wants to see that piece
신비한 동물 시리즈는 현재 다섯 편으로 구성되어 있고 그 두 번째 이야기인 신비한 동물들과 그린델왈드의 범죄가 개봉함에 앞서 예고편 속 등장했던 인물들과 떡밥들을 해리포터 시리즈와 연결지어 정리해보고자 합니다.
But we die just
볼드모트 이전에 가장 강력했던 어둠의 마법사 그린델왈드는 머글보다 마법사가 우월하고 이런 머글들을 마법사가 지배하면서 살아야 한다 라는 이념으로 유럽 테러를 시작하다 포위망이 좁혀지자 미국으로 몰래 잠입하고 마침 신비한 동물사전 집필을 준비하러 미국에 온 저자 뉴트 스캐맨더가 사건에 휘말리게 되는 이야기인데요. 결국 그린델왈드가 체포되면서 이야기는 끝이 나게 되지만 그린델왈드는
Do you think you can hold me?
이런 의미심장한 말을 남기면서 본인의 파워를 은연중에 비친 바 있습니다. 지금까지 공개된 예고편엔 해리포터 세계관과 이어지는 수많은 관계와 떡밥들이 존재하는데 먼저 인물들의 관계를 정리해보겠습니다.
Why can't you go?
그린델왈드와 덤블도어는 어떤 관계이길래 덤블도어 본인이 나서지 않고 아끼는 제자인 뉴트를 보내 그린델왈드를 저지하려는 것일까요?
The desire for revenge is natural.
이 관계 또한 예고편과 해리포터 시리즈를 통해서 유추해볼 수 있습니다.
What makes so fond of you?
해리포터와 마법사의 돌에서 등장한 소망의 거울은 사람이 마음 깊이 보고 싶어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덤블도어가 이 소망의 거울을 보자 거울에 그린델왈드가 비춰지죠. 과거 해리포터의 작가 제이케이 롤링은 덤블도어가 그린델왈드를 과거에 각별하게 생각했다고 언급한 적이 있었고
Tell me, Grindelwald, tell me where it is.
해리포터 영화 속 볼드모트가 덤블도어 지팡이의 행방을 감옥에 갇혀있던 그린델왈드를 찾아가 물어봤던 것. 그리고 헤르미온느가 해리포터에게 건넸던 책에 덤블도어와 그린델왈드의 어린 시절이 담긴 사진이 있는 것으로 보아 과거 둘은 굉장히 가까웠던 사이였지만 모종의 사건으로 둘의 관계가 틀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She died very young.
My brother sacrificed many things, Mister Potter, on his journey to find power.
원작 소설에는 과거의 내용과 덤블도어가 그린델왈드와 정면으로 맞서 싸울 수 없는 이유가 자세히 설명되어 있지만 신비한 동물들과 그린델왈드의 범죄에서는 이러한 내용들이 어떻게 다뤄질지는 아직 미지수인 듯한데요. 그린델왈드와의 과거 우정 때문에 적극적으로 대응하지 못하는 것으로 보이는 부분입니다.
신비한 동물사전에서 뉴트와 가까운 관계처럼 보였던 레타 레스트랭도 신비한 동물들과 그린델왈드의 범죄에 등장합니다.
Hey, Newt.
해리포터 시리즈에서 볼드모트의 충실한 부하인 벨라트리스 레스트랭의 선대 마녀로 마법 세계에서 유명한 순혈 가문 중 하나입니다. 과거 뉴트가 아무도 아니라며 말을 하긴 했지만
Who is she?
I was no one.
상대의 마음을 읽을 수 있는 퀴니는 레타 레스트랭의 가문에 대해 들은 것이 있다며 언급하였고
Aren't they kinda
Something I asked you not to.
뉴트는 레타에게 상처를 받은 게 있는 듯 보였었습니다.
hurting?
최근 공개된 스틸컷을 보면 레타가 호그와트에서 사용하던 책상을 들여다보며 과거를 회상하는 장면이 있는데요.
I'm not hurting.
레타는 뉴트와의 과거를 어떻게 기억하고 있는지, 또 이런 레타가 어떻게 뉴트의 형인 테세우스와 약혼을 하게 된 것인지 인물들의 관계를 중심으로 영화가 흘러갈 것 같은 상황입니다. 또 다른 스틸컷에선 그린델왈드가 레스트랭 가문 묘지에서 추종자들에게 연설하는 것과 레스트랭의 가계도 속에 크레덴스 베어본의 이름이 있는 걸로 보아 크레덴스 역시 레스트랭 가문 중 한 명이고 레스트랭 가문이 신비한 동물들과 그린델왈드의 범죄에서 좀 더 깊게 다뤄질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이번 신비한 동물들과 그린델왈드의 범죄에서 새롭게 등장하는 인물 니콜라스 플라멜은 해리포터를 보신 분들이라면 익숙하실 이름인데요.
I'm alive, but I'm an alchemist and therefore immortal. Oh, you got
It'll transform any metal into pure gold.
바로 해리포터와 마법사의 돌에서 언급된 마법사의 돌을 만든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마법사의 돌로 영생을 가져다주는 약을 만들 수도 있어서 니콜라스 플라멜의 수명은 육백육십오 세 이상으로 알려져 있는 인물 중 한 명인데요. 볼드모트의 부활을 막기 위해 마법사의 돌을 파괴하기로 결정하고 미리 제조해둔 약으로 생을 정리하고 마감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동안 해리포터 시리즈에도 직접적인 등장이 없었던 인물이라 덤블도어와 절친한 친구였던 니콜라스 플라멜이 어떻게 어떤 역할로 등장하게 될지 굉장히 기념비적이고 특별한 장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 마법사의 돌을 만들게 된 계기나 제조에 관한 내용이 연출될지 지켜볼 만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해리포터 시리즈와 신비한 동물들 시리즈는 연결되는 떡밥이 상당히 많은데요. 일 편에서 등장한 죽음의 성물 표식을 시작으로 작게는 수색꾼 이야기가 나오니
Are you a seeker? A seeker after truth?
I'm more of a chaser, really.
라며 퀴디치를 연상하게 하는 뉴트의 대사, 호그와트와 미국의 마법학교 일버르모니의 자존심 싸움을 하는 귀여운 장면도 등장하죠.
Ilvermorny. It's only the best wizard school in the whole world.
I think you'll find that the best wizarding school in the world is Hogwarts.
신비한 동물들과 그린델왈드의 범죄에선 더더욱 많은 떡밥이 등장할 것으로 보이는데 먼저 다시 보이는 반가운 이 비주얼은 바로 세스트랄입니다. 해리포터와 불사조기사단에 나온 이 동물은 죽음을 목격한 사람에게만 보이는 생물입니다. 죽음을 목격하지 못한 사람에게는 그저 투명하게만 보이고 세스트랄이 마차를 끌면 그저 마차가 저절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게 되죠. 길찾기 능력이 뛰어난 걸로 유명한 세스트랄은 그린델왈드를 어디론가 이송하는 데 쓰이고 그린델왈드가 그 마차를 탈출하는 장면에서 확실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동물, 낯설지 않은 이뱀 네기니가 인간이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I'm Nagini.
한국 배우 수현이 맡은 아주 중요한 역할이죠. 네기니는 해리포터에서 고양이로 변신하는 맥고나걸 교수, 생쥐로 변하는 피터 페티그루 같은 애니마구스와 달리 유전되는 저주를 타고난 말레딕터스입니다. 말레딕터스는 오직 여성에게만 유전되며 단순히 동물로 변하는 능력이 아니라 후엔 외관과 지능, 정체성까지 모두 동물로 변해버리고 마는 저주죠. 해서 해리포터 시리즈에서 네빌에게 죽던 그 순간에도 인간의 모습이 아니라 뱀의 모습으로 최후를 맞게 됩니다. 볼드모트의 호크룩스이자 온갖 악행, 심지어 살인을 도왔던 네기니가 그린델왈드의 편에 설지 덤블도어의 편에 설지는 아직 밝혀지지 않은 가운데 인간의 지성이 남아있는 지금 크레덴스와 함께 동행하는 모습으로 미루어 보아 아직까지는 덤블도어와 뉴트의 편에 서지 않을까 하는 추측이 오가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 이후 네기니가 어떻게 볼드모트를 만나게 되었을지, 볼드모트가 네기니를 발견했을 때는 네기니가 인간적인 생각을 할 수 있는 상태였을지, 이 이후 신비한 동물들의 남은 시리즈에서 지켜볼 만한 포인트라고 짚을 수 있겠습니다. 이어 반가운 호그와트의 모습이 등장하는데 이때는 덤블도어가 교장이 되기 전 어둠의 마법 방어술을 가르칠 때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어린 뉴트에게 직접 보가트의 퇴치법을 알려주는 장면이 나오기도 하죠. 상대가 가장 무서워하는 모습으로 변하는 보가트는 리디큘러스 마법으로 무찌를 수 있는데 예고편 속 어린 뉴트가 보가트를 보자 사무실로 바뀌는 장면은 가만히 앉아있기 싫어하는 뉴트의 성격이 잘 드러나는 부분이기도 하죠. 이는 해리포터와 아즈카반의 죄수 속 리무스 루핀이 학생들에게 어둠의 마법 방어술을 가르치는 장면을 연상케 합니다. 예고편을 보면서 일 편에서는 항상 순간이동처럼 마법을 썼는데 이번에 왜 굳이 물건을 통해 어디론가 이동하는 걸까? 라는 궁금증을 가지시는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해리포터를 보신 분들은 굉장히 익숙하실 이 물건은 포트키. 어떤 사물을 포탈처럼 이용해 그 사물을 만지면 지정해둔 장소로 이동할 때 쓸 수 있는 아주 유용한 마법 중 하나입니다. 호그와트 안에서는 순간이동 마법이 금지인데다가 굉장히 고난이도의 마법이고 먼 거리의 순간이동 마법을 잘못 사용할 경우 목숨의 위협까지 느낄 수 있는 마법이라 해리포터 시리즈에선 보통 포트키를 사용했었습니다. 잘못 떨어지면 이렇게 아플 때도 있을 것 같긴 하지만요. 대표적으로 해리포터와 불의 잔에서 퀴디치 월드컵으로 이동할 때와 트리위저드 시합에서 잡은 우승컵이 볼드모트와 피터 페티그루의 함정으로 연결될 때 포트키가 사용되는 모습이 제대로 보여집니다. 신비한 동물들과 그린델왈드의 범죄에서는 짧게나마 해리포터 팬들의 향수를 채워줄 장면 중 하나로 기억될 것 같네요. 예고편에서만 공개된 게 이 정도인데 본편에서는 얼마나 많은 떡밥들이 쏟아지고 회수될까요?
Do you know why I admire you, Nick? You do not seek power.
신비한 동물들 시리즈의 이 편, 신비한 동물들과 그린델왈드의 범죄를 포함해 남은 세 편 앞으로 극장에서 쭉 확인해주세요.
You simply ask, is the thing
그럼 안녕!
The time's coming when you're gonna have to pick a side.
No, I don't do sides.
What are you gonna do?
Dingo.